간식으로
응가. 어딨나? 우와!
여기.
어머머머머머. 오늘은 1일이니까 어디에요? 1 어딨어요? 아, 1 열어주세요.
우와.
오는 사람마다 간식으로 줬더니 다 맛있다는 거야.
오.
최대한 아주 조금. 아주 조금만 넣어도 돼.
우와, 고구마 과자 완성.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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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겸이야, 구수한 냄새가 나는데?
응.
응가 치울까?
응.
응가. 응. 응가.
응.
<laughs> 잘했어요. 박수. 응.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한, 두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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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벅. 숨어 있을까? 궁금 아파요. 옳지. 아, 충치가 없어요. 세 번째 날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와, 산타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우와. 갑니다.
짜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또 여기 있다. 오가 어딨나? 우와, 오늘 할아버지 짱이다. 할아버지 오늘 엄청 큰 눈사람 초콜릿 됐어. 이것 봐, 겸이야.
그래.
우와.
그죠? 어?
예, 예, 예. 식초하고 소금하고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삶아줘.
찬물로 한 거야?
응, 찬물로.
우와, 잘하네. 유겸 달려. 우와, 유겸 달려.
어, 여기 있었구나. 유겸이 없어요. 유겸이 나왔네 벌써. 유겸이 어디 갔어요? 에? 여기.
<laughs>
치즈빵빵 가자. 아이고 이뻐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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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겸이야!
오. 아, 쉬했어요. 겸이 쉬했어요. 여기 있다. 칠 여기 있다. 펭귄이네, 오늘은. 맛있죠? 8일입니다. 8일 뭐가 있을까? 오늘도 산타 할아버지가 있네. <laughs> 여기 있다. 산타 할아버지. 짜잔. 자, 겸이 빼봐요. 옳지. 잘, 얘도 빼요. 옳지. 얘도 옳지. 빼봐요. 옳지. 겸이도 간식 시간. 응, 겸이도 먹으세요. 자. 비빌. 우와, 오늘 트리네. 아빠별 나중에 또 만나요. 뽀뽀. 뽀뽀, 옳지. 뽀뽀. 옳지, 잘했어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아, 이쁘다. 아, 이쁘다 해줘요. 아, 이쁘다. 옳지. 재밌어, 겸이? 네. 어, 재밌어. 아빠손, 아빠손, 배고수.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구원해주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안녕. 옳지, 잘한다. 안녕, 잘하네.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안녕. 겸이가 같이 한대. 누나 대신 내가 해줄게.
오. 결국 엄마였다. <laughs>